없는 것 같게 하셨네. 아멘. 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남이 없는 것 같게 하셨네. 우리 다시 한번 합시다. 나 가진 것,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아멘. 우리 두 손을 빌리고 찬양합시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남이 없는 것 같게 하셔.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같게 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 박수 쳐주십시오. 자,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자, 시작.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자, 뭐가 공평하세요? 네. 자, 오늘 이거 마, 마지막 합시다. 성경에 이런 비유가 나오는데, 어떤 사람이 남의 밭에 가가지고 이제 일을 해주러 간 거예요. 쟁기질을 해주러 갔는데, 쟁기질 하다 보니까 쟁기 밑에 이걸 뭐라고 그래요? 우리, 우리 아시는 분 있으세요? 예? 꼬챙이 말고 땅 바닥 이게 쟁기 땅 파는 거 있잖아요. 뭐라고 그래요? 네, 쟁기 버섭이라고 하죠. 아이고, 잘하시네. 네, 이게 가끔씩 이게 돌뿌리가 걸리면 거기가 깨져요. 그렇죠. 이제 이게 버섯이에요, 버섭이에요? 버습. 네, 이제 이렇게 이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산 모양으로 돼 있는데, 그게 이제 강철로 돼 있어가지고 가끔 돌뿌리 부딪히면 그게 탁 깨져요. 근데 그 버섭에 뭐가 걸렸냐면 보물 단지가 걸린 거예요. 이게 파서 보니까 아주 값진 보물이 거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청자요? 청자, 청자보다 더 적. 근데 그 사람이 가가지고 그걸 땅으로, 땅으로 덮어놓고, 잘 보세요. 땅으로 덮어놓고, 그리고 나서 집에 가가지고 집도 팔고, 소도 팔고, 자전거도 팔고, 냉장고도 팔고, 그리고 또 무엇도 팔았을까요? 자동차도 팔고, 다 팔아가지고 뭘 샀어요? 그 밭을 산 거예요. 그래서 그 밭을 사가지고, 그리고 그 밭을 사면 그 밭 주인이 그 밭에 있는 보화도 누구 것이 되는 겁니까? 주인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밭에 성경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밭을 갈다가 버섯 끝에 전기 끝에 보화가 나오니까 그걸 덮어놓고 집에 가가지고 다 땅도 팔고 집도 팔고 다 팔아가지고 뭘 샀어요? 밭을 샀어요. 밭을 사니까 그 밭에 있는 보물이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자기 주인이 것이 되는 거예요. 마치 우리 저와 우리 밥사랑 공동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사람과 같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냐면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과 같다고 성경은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는 우리가 이곳에 와서 자, 누구를 만났어요? 하나님. 자, 누구를 만났어요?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나의 또 뭡니까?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복이고, 그렇죠? 예수님이 나의 은혜고 능력이고. 그래서 우리는 답은 예수입니다. 시작! 예수. 자, 그 시작! 예수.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누구예요? 내 영혼의 구주, 내 영혼의 생명, 내 영혼의 능력, 내 영혼의 구원, 내 영혼의 복. 그렇죠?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러니까 이곳에 와서 우리는 예수를 발견하니까, 자, 누구를 발견하니까? 예수. 자, 다시 한번 시작. 예수. 시작. 예수. 내 영혼의 구주, 내 영혼의 생명, 내 영혼의 능력, 내 영혼의 구원. 크게 좀 하세요. 내 영혼의 믿음, 내 영혼의 구원, 내 영혼의 은혜. 크게 하세요. 빨리빨리 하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그렇죠. 그러니까 아, 예수를 발견하다 보니까 예수님 안에 뭐가 있어요? 구원이 있고. 자, 그래서 예수 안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고. 예수 안에 뭐가 있고요? 복이 있어요. 예수 안에 뭐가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예수 안에 뭐가 있어요? 은혜가 있어요. 예수 안에 또 뭐가 있어요? 여기 사람들 뭐가 있어요? 이거 보고 하세요. 뭐가 있어요? 치유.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는 크게 하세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잘 보세요. 우리가 예수를 내 구주로 영접하고, 자, 어떻게 영접하고? 내 구주로 영접하고. 그러니까 밭을 갈다가 뭘 발견을 한 거예요? 보화를 발견한 것 같이 이곳에 와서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 자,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 자, 누구를 만났어요? 자, 크게 하세요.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 그러니까 우리는 자, 예수 안에 뭐가 있었어요? 여기 이거 보시고 예수 안에 뭐가 있어요? 구원. 뭐가 있어요? 생명. 뭐가 있어요? 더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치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예수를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하니까 그 밭을 어떻게 했어요? 사버렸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살, 살려고 하니까 집도 팔고 자동차도 팔고 냉장고도 팔고 또 뭐도 팔고 다 팔고. 그리고 그러면 한번 잘 보세요. 내가 집을 팔고 그 밭을 사는 것이 더 유익이니까 산, 판 겁니까? 손해니까 판 겁니까? 유익이니까 파는 거예요. 자, 뭐니까 파는 거예요? 유익이니까 파는 거예요. 크게 왜 팔았어요? 유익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은 정말 똑똑합니다. 영리합니다. 지혜롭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물어볼게요. 제가 여기 제가 바나나를 하나 주면서 이보시오, 이거 바나나를 줄 테니까 내가 오십 원에 팔 테니까 당신 이거 가지고 가면 오백 원 받고 팔고 팔 수 있어요. 그러면 오십 원 주고 사가겠어요? 안 사가겠어요? 자, 사요? 안 사요? 아, 그래요? 아, 나 오십 원 주고 가지고 열 배를 받을 수 있으니까 사요? 안 사요? 사죠. 근데 이보시오, 내가 이 바나나 오십 원 주고 사갔어. 너 당신 이거 삼십 원에 팔 수 있어요. 그러면 사가요? 안 사가요? 이거는 절대로 안 사갑니다. 이거 가지고 가면 최소한 백 원, 오백 원, 천 원을 받아야지 내가 오십 원을 주고 사가는 거지. 이거 가지고 가면 오십 원 주고 사가면 당신 이거 가져가서 삼십 원에 팔 수 있어요. 그러면 사가겠어요? 안 사가겠어요? 절대로 사가겠, 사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 사람들은 영리해요? 미련해요? 계산이 얼마나 우리는 빠른지 몰라요. 정말 계산이 빠르. 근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보니까 여러분 정말 예수 믿고 보니까 예수 안에, 자, 빨리 정돈하세요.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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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안에요? 자, 크게. 누구 안에요? 예수 안에. 자, 누구 안에? 예수. 크게 하세요. 어, 여기 저 뭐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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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서 하세요. 여기 이거 빼고 구원, 생명, 복, 능력, 은혜, 치유 이거 합시다. 예수 안에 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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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안에 있는 치유. 이것이 예수 안에 있는 이것이 구원이, 자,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은 세상이 줄 수 있는 겁니까? 못 주는 겁니까? 누가 줍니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은 세상이 줘요, 못 줘요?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병원이 무슨 병원이에요? 서울대병원. 또 무슨 병원 있어요? 아산병원. 또 무슨 병원 있어요? 세브란스. 또 뭐가 있어요? 에? 삼성의료원. 또 뭐가 있어요? 무슨 병원이요? 서, 에? 성묘병원. 에? 성, 성묘, 성모, 성모병원. 자, 성모병원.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다 잘하시네. 다 잘, 다 가봤어요?
아니, 그죠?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자, 그러면 병원은 살리는 곳입니까? 죽이는 곳입니까? 자, 한번 잘 봐요. 병원은 살리려고 세운 거예요? 죽이려고 세운 거예요? 자, 크게 하세요. 병원은 살리려고 세운 거예요? 죽이려고 세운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 한 가지 아십니까? 병원이 크면 클수록 장례식장도 엄청 큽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다 살리지 못한다는 거죠. 다 어떻게 해요? 다 큰 병원 치고 장례식장이 없는 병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모든 환자들은 죽으려고 병원에 가요? 살려고 병원에 갑니까? 살려고 병원에 가고 살려달라고 의사한테 내 몸을 맡기고 살려달라고 돈도 싸 갖다 다 갖다 주고, 근데 살려달라고 갔는데 산 사람도 있는데 뭐 한 사람도 있어요? 죽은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한 가지 봐요. 우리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오늘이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날 여러분, 하나님의 계수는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는 돼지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그리고 또 나무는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사람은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죠. 근데 하나님의 계수는 영혼의 계수예요. 자, 무슨 계수예요? 영혼의 계수. 자, 하나님의 계수는 영혼의 계수다. 시작. 하나님의 계수는 영혼의 계수다. 자, 시작. 하나님의 계수는 영혼의 계수. 여러분, 예수 안에 들어온 사람 치고 지옥 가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크게 하세요. 예수 믿는 사람 치고 지옥 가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크게 하세요. 지옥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천국에 가서 예수 없이 온 사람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옥에 가서 예수 없는 예수 예수 믿고 온 사람 단 한 사람도 없고, 천국에 가서 예수 없이 자기 의로운 사람 단 한 사람도 없는 것 같이, 여러분, 온전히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은 잘 보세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은 어떤 이는 생명, 이 주님 안에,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은 이것은 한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세상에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유명한 뭐 연세, 서울대, 고대, 그리고 또 아산 이 병원에서 거기 가서 참 의사 앞에 내 몸을 맡겨서 나를 살아, 살아왔어요. 그러면 영혼이 산 겁니까? 육체가 산 겁니까?
육체가.
뭐가 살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의사가 고쳐준 그 몸이 백 년, 이백 년을 삽니까? 삼백 년을 삽니까? 몇 년을 살아요?
아무리 여기서 제가 보니까 우리 밥사랑 성도님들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의사가 고쳐준 내 육체는 내 몸, 물론 그 또한 하나님의 생명을 연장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고, 우리는 그건 전제하고 하는 겁니다. 병원에 가서 수술받고 우리가 연장됐던 이성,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아무리 길어도 오십 년 이상 가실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앞으로. 그렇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아무리 길어, 너무 짧아요? 그럼 십 년 더. 아무리 길어도 육십 년 이상은 못 갈 것 같아요. 그래도 짧아요? 그 짧은 모양이네. 그래요. 아무리 그냥 갑시다. 아유, 느린 길 좀. 아무리 길어도 칠십 년 이상은 못 갈 것 같아요. 그래도 짧은 모양이네. 자, 그래요. 아무튼 길든 짧든 우리는 그거는 칠십 년이 됐던 백 년이 됐던 분명히 언젠가는 다 뭐가 있어요? 자, 이게 뭐가 와요? 그게. 자, 뭐가 와요? 죽음. 자, 뭐가 있어요? 죽음. 죽음이 분명히 우리에게 다가올 텐데, 다가올 텐데, 근데 여기서 정말 우리가 분명한